이번 시간은 수학 오십육, 오십칠 쪽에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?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일 번 문제. 황토염색 체험에 필요한 황토 일 점 삼이 킬로그램을 두 모둠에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. 한 모둠에 줄 수 있는 황토는 몇 킬로그램인지 알아봅시다. 한 모둠에 줄 수 있는 황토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. 네, 일 점 삼이 나누기 이가 되겠네요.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말해보세요. 네, 일보다는 작겠네요. 왜냐하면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작기 때문입니다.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말해보세요. 네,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면 됩니다. 이 번 문제. 일 점 삼이 나누기 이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봅시다. 일 점 삼이 나누기 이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보세요. 일 점 삼이를 분수로 나타내면 백분의 백삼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백분의 육십육이 되어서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육육이 되겠네요. 한 모둠에 줄 수 있는 황토는 몇 킬로그램인가요? 네, 영 점 육육 킬로그램이 되겠네요. 오십칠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문제. 육 점 사팔 나누기 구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. 육 점 사팔 나누기 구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보세요. 육 점 사팔은 분수로 바꾸면 백분의 육백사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계산해 보면 백분의 칠십이가 되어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칠이로 정리해서 계산할 수 있겠네요. 육백사십팔 나누기 구를 이용하여 육 점 사팔 나누기 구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 힌트를 살펴보니 몫이 일보다 작으면 자연수 자리에 영을 쓴다고 되어 있네요. 사십팔이 육 점 사팔로 백분의 일 배가 되었네요. 그러면 몫도 따라서 백분의 일 배가 되겠네요. 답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. 칠십이에서 영 점 칠이로 백분의 일 배가 되었네요.
육 점 사팔 나누기 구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 보세요. 세로로 계산하고 소수점을 올립니다. 그리고 자연수 부분에 영을 씁니다. 사 번 문제 계산해 봅시다. 잠시 시간을 줄 테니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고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해 봅시다. 그럼 답을 발표해 보도록 해봅시다. 일 점 삼팔 나누기 육은 영 점 이삼이 되고 영 점 칠오 나누기 삼은 영 점 이오가 되네요. 그리고 일 점 육팔 나누기 칠은 영 점 이사, 일 점 일이 나누기 사는 영 점 이팔이 되겠습니다. 수익 삼십육, 삼십칠 쪽을 펴고 십 분여의 시간 동안 스스로의 힘으로 풀어보도록 해봅시다.
일 번 문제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. 보기를 살펴보면 일 점 구팔을 백분의 백구십팔로 소수를 분수로 바꾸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두 문제도 소수 부분을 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면 되겠네요. 자, 계산해 볼게요.
백분의 백사십팔 나누기 사 계산하면 백분의 백사십팔 나누기 사로 쓸 수 있겠고요. 계산해서 백분의 삼십칠로 계산할 수 있겠고요. 소수로 쓰면 영 점 삼칠이 되겠네요. 자, 그 아래에 있는 문제도 계산해 볼게요. 영 점 칠팔을 백분의 칠십팔로 바꿀 수 있겠고요. 나누기 삼. 그래서 백분의 칠십팔 나누기 삼으로, 삼으로 쓸 수 있겠고, 계산하면 백분의 이십육이 되겠네요. 자, 소수로 바꾸었으면 영 점 이육으로 정리해서 쓸 수 있겠습니다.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. 이 번 문제. 계산이 잘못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. 지금 보니까 사에는 육이 나누어지지 않고 사십 정도는 가야 육으로 나눌 수 있죠. 그래서 바르게 고쳐 쓰면 여기서는 영 점 육육에 삼십육 내려오면 사십이. 자, 계산해서 육, 칠에 사십이 나머지 없이 몫이 영 점 육칠로 계산되어지죠. 자, 이렇게 바르게 고쳐 써보세요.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삼 번 문제 계산해 보세요. 지금 세로셈으로 되어 있죠? 자, 그러면 소수점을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. 영 점 삼이육. 자, 구 내려오고요. 삼, 삼, 구. 나머지가 없이 몫이 영 점 이삼이 되겠고요.
영 점 삼이육, 이십일 내려오고요. 삼십칠에 이십일, 나머지 없이 몫이 영 점 이칠이 되겠네요. 자, 그 옆에 있는 문제 이번에도 영 점 육일은 육, 삼십육이 되겠고요. 육십육에 삼십육으로 나머지 없이 몫이 영 점 일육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. 사 번 문제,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표시 또는 등호 표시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. 일 점 오육 나누기 삼을 한 것과 이 점 영팔 나누기 사를 한 것, 답이 어떨까요? 네, 일 점 오육 나누기 삼을 했을 경우에는 답이 영 점 오이가 되고요. 이 점 영팔도 나누기 사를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영 점 오이가 되네요. 그래서 등호 표시를 해주면 맞겠고요. 그 아래에 있는 문제에 계산해보면 육 점 영팔 나누기 팔은 영 점 칠육이 되고요. 사 점 일오 나누기 오는 영 점 팔삼이 돼서, 자, 왼쪽 오른쪽 중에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더 크죠. 자, 이렇게 정리해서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오 번 문제. 수카드 칠, 육, 이, 일 중 세 장을 골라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릿수를 만들고 이 수를 남은 수 카드의 수로 나누었을 때 몫은 얼마인지 구해보세요. 수카드 칠, 육, 이, 일 중 세 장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릿수는 일 점 이육입니다. 따라서 남은 수 카드의 수로 나누면 일 점 이육 나누기 칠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고요. 계산해보면 몫은 영 점 일팔이 되겠습니다. 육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.
육 번 문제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삼 점 사사 제곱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을 네 칸으로 똑같이 나누었습니다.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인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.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에서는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, 그리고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방법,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중에 우선은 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해 보도록 해볼게요. 삼 점 사사 나누기 사를 분수로 바꾸어서 백분의 삼백사십사 나누기 사를 해보면 백분의 삼백사십사 나누기 사로 쓸 수 있겠고요. 계산해서 백분의 팔십육, 그래서 답은 영 점 팔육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영 점 팔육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다른 방법, 이번엔 세로로 계산해 보도록 해볼게요. 자, 세로 셈으로 쓸 때는 나누어지는 수를 이렇게 안쪽에다 쓰고요. 나누는 수를 바깥쪽에다 쓰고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영 점, 자, 여덟 번 들어가죠? 팔, 사, 팔에 삼십이, 이십사가 내려오고요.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. 나머지가 없는 목 영 점 팔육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답은 영 점 팔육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